사람과 동물이 행복한 제주 이공이사 제주 반려동물 문화축제에 왔습니다. 우리 귀여운 막둥이들 함께 보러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우리 막둥이 이름이 어떻게 돼요?
저희 애기 이름은 도리고요.
아, 네.
이름이 도리인 이유가 제 이름이 보라여가지고 보라도리 세트.
보라돌이. 와, 문화축제 와보니까 어떠세요?
문화축제 오니까 정말 제주도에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반려동물을 키우고 있구나. 저도 키우지만 많이 놀랐고요.
네. 네.
와서 건강검진도 이렇게 무료로 진료도 받아보고 설채현 수의사님 같은 양질의 강의도 들을 수 있고 다양한 재밌는 프로그램이 많아서 너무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음. 아, 우리 반려 가족들이 동물들과 함께 좀 더 나은 문화를 만들어 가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반려동물 그 복합 문화 공간이 생겨나는데요. 예, 꼭 잘 만들어 줄 수 있도록 저도 적극 잘 살피겠습니다.
와, 너무 좋아요. 네, 의원님 꼭 부탁드릴게요.
<laughs> 예, 고맙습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팀장님.
아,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어떤 부스인지 궁금해서 들어와 봤는데 친구들 사진이 정말 다양하게 있네요.
아, 네.
부스 설명 좀.
네, 여기는 저 동물위생시험센터에서 운영하는 동물보호센터입니다.
네. 어, 예.
이곳은 그 도내 유실 유기동물을 구조하고 구조된 동물이 저희 센터로 입소한 후 보호관리 중에 있는 와중에 여기 사진들 보시면은 입양해 간 친구들 사진이 있고, 요 앞에 보시면은 그 가족을 찾는 그 사진이 있습니다.
네. 음. 아. 음, 음.
저희들 같은 경우는 현재 지금 금요일은 한 이백칠십 마리 정도 그 보호 중인데 개가 거의 한 구십 퍼센트, 나머지는 고양이지만은 그 입양을 보내기 위해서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아. 구십 퍼센트. 예. 네. 고맙습니다. 예. 우리 친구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정에서 온 제주 펫스쿨 고종환 훈련사입니다.
아, 아, 훈련사, 예.
네네, 네.
같이 온 친구 이름은 어떻게 되죠?
어, 이 친구 이름은 제주도 말로 함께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혼디라는 친구입니다.
혼디요.
네, 이 친구는 현재 인명구조견 협회 소속으로 이제 활동 중인 인명구조견이고요.
아, 아, 어,
일이구 소방 구조견대랑 같이 훈련도 진행하고 있는 친구입니다.
예. 아, 이 축제에 와서 보시고 좀 좋은 점 아니면 이제 이 반려가족이 많아졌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이 반려가족들에게 좀 해주고 싶은 말, 문화에 대한 이 개선점 혹시 고민하고 계신 거 있으면은 한번.
아, 네. 생각보다 많은 아이들이 참여했고 또 그리고 많은 보호자님들이 함께 해주셨는데 이런 문화가 자주 많이 네, 되면 될수록 강아지들은 사회화 경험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보다 더 잘 어울릴 수 있고 사회 적응을 잘 할 수 있는 네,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하고요.
네. 네. 아, 예. 네. 네. 네.
이 공간에서 아쉬운 점은 정해진 화장실이 없어요.
아.
네. <laughs> 어, 사람도 공중 화장실이 있는 것처럼 개들도 화장실이 필요하죠.
<laughs> 그렇죠. 예. 와, 아주 좋은, 예.
네. 네, 그렇습니다. 아무데나 싸는 것보다는 비반려인들도 계시기 때문에 또 같이 활용하는 공간이고 그래서 반려견들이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또 오늘 다양한 이벤트뿐만 아니라 좋은 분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네, 이런 좋은 무대를 만들어주신 것 같아서 너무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네. 네. 예. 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저는 한경에서 왔어요.
친구 이름은 어떻게 돼요?
심쿵이요.
친구이 반가워요. 아, 반려동물 문화축제 와보니까 어떠세요?
아, 여기에 이렇게 강아지 많은 거를 저 제주도 와가지고 처음 봐가지고 너무 신기하고 되게 좋은 행사인 것 같아요.
네. 어, 예. 아, 그럼 제주는 언제 오셨어요?
저는 한 십칠 년 정도 됐는데요. 네, 오래됐는데 오- 올해 처음 참석을 했습니다.
십칠 년, 어. 아, 제주 사람인 게 마심.
아,
<laughs> 어, 이런 문화 축제들이 이렇게 만나보니까 좋다라는 평을 많이 해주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반려동물 가족들이 많거든요.
네.
그래서 개선점, 변화됐으면 좋겠다는 이제 어떤 반려동물 문화를 에 대해서 잠깐 이제 말씀해 주시면은 의회에서 잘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제가 오 년 전에 이제 키우던 고양이를 보냈는데 그때도 이제 여기서 해결을 못하니까 이제 동물병원에서 어쩔 수 없이 택배로 육지에 보내서 화장을 해서 제가 받았거든요.
예. 아, 오 년 전에, 아, 예. 음, 아, 예.
그리고 제주도에 한 진짜 최소한 한 개, 두 개는 네, 뭐 세- 서귀포 하나, 제주시 하나 이렇게 꼭 생겼으면 좋겠어요.
음, 네. 음, 음, 아, 예. 다행히 지금 의회에서도 그 애월에 그 반려동물 그 복합문화센터를 지금 계획 중에 있어요. 그, 그 안에는 이 친구들이 놀 수 있는 놀이공간도 있고, 아까 강아지별을 보내기 위한 이제 시설들이 이제 준비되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우리 도민을 위해서, 그리고 반려가족들을 위해서 잘 만들어질 수 있도록 의회에서 잘 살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화이팅!
화이팅!